자, 개인 공구편 이십 탄이네요. 어, 이번 시간에는 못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. 그동안 이제 삼각자나 뭐 수평계나 뭐 여러, 여러 가지 이제 개인 공구를 하는데, 이제 못을 이제 못 같은 걸 이제 우, 이제 그 주머니에 많이 넣고 쓰죠. 굉장히 이제 지금으로 봐서는 이쪽이 너무 많은 것 같지만 사실은 우측, 우측에 어, 못뭉치를 이마, 많이 넣게 되면 벌써 무게도 얼추 비슷해집니다. 그래서 좌우가 이렇게 돼 있고, 못 같은 경우는 이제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있죠. 그래서 보통 그 뭐 삼과 사분의 일, 팔십삼 밀리미터 이렇게 쓰고 육십사 밀리미터 이렇게 쓰는데, 어, 음, 그 보통 이제 팔십, 이거는 이제 framing용 할 때 쓰고 골조로 할 때 쓰고, 이거는 합판할 때, 어, 사용을 하게 되는데, 보통 이렇게 뒤에 끝다리가 이렇게 남긴 하는데, 이런 거 가지고 뭐 그 현장에서 뭐 이 인치 못, 삼 인치 못 이렇게 해서 그냥 불렀습니다. 그래서 그렇게 뭐 이 인치 못이나 삼 인치 못 이렇게 두 가지가 쓰인다고 보시면 되고, 근데 이제 팔십삼 밀리미터다 보니까 이게 이제 framing 할 때는 목조에 두 개를 딱 겹치면 삼 밀리미터 튀어나와요. 그래서 정면으로 딱 박으면, 어, 삼 밀리미터가 튀어나오고, 이렇게 맞박을 치, 이제 맞박을 친다 그러는데 좀 무식한 말이긴 한데, 어, 예, 맞박을 딱 치게 되면, 어, 이렇게 조금 튀어나오니까, 어, 이렇게 고정하는, 어느 정도 고정이 됐으면, 어, 예, 경사를 지어서 이렇게 박으면 됩니다. 이상입니다.